시월 십오일 업데이트 안내에서 쭉 보면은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한 시간 동안 하네요. 한 시간. 그리고 백육십 개 주고 시즌 십칠 신규 픽업 소환 바네사 이렇게 나옵니다. 쭉 보면은 이제 기간 한정 도전 플랫키드나 항상 있던 거. 근데 이거 신규가 아닌데 신규라고 하면 또 오해하겠다. 어, 신규 아니죠. 왕국의 미스터리 보물상자 이렇게 업데이트 이벤트가 뜨고 또 셀리 이거 했던 거죠. 클로버 다이스 신규 기간 한정 이벤트, 뭐 토벌전 클리어, 행동력 소모, 현상수배 버닝타임 요런 거 있고요. 그 다음에 시스템 추가 및 개선, 일 일 미션 추가, 오만 유로를 사용하는 미션이 추가되네요. 그리고 이제 이벤트 보상 일괄 구매, 이거는 옛날부터 되게 좀 개선해 달라고 했던 거 내용인데 드디어 개편됩니다. 이게 아마 이제 이벤트 많이 하면은 재료가 엄청 모일 텐데 이거를 한 번에 구매할 수 없어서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 이거를 한 번에 일괄적으로 구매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시즌 중간 업데이트다 보니까 별 내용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이 정도로 어, 보면 될 것 같고, 음, 시즌 십칠 반에서 어, 나온다는 거. 그리고 이제는 무료 블클로도 뽑을 수 있죠. 그래서 무료 블클로 모으신 분들은 또 뽑고 싶으신 분들은 충분히 뽑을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, 시즌 십칠이 저는 음, 만족스럽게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번 말에 있을 시즌 십팔이 좀 기대되고 컨텐츠를 좀 더 잘 만들어서 또 다양한 컨텐츠가 좀 나오면 좋겠네요. 그렇게 했을 때 좀 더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는 이렇게 끝낼게요.
くそめんどくせえ。
자, 평타 이 번 스킬. 자, 두 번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냥 필
面倒がらずいきますか。
속성별로 다 쓰는 것 같은데 한 번 더.
面倒がらずいきますか。
요런 느낌. 이거는 나중에 또 될 때 한번 제대로 또 보여드릴게요.